치매 환자가 마음대로 요양원을 나갔는데 모른다고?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책임질 건데?
아니, 몰래 나가려고 준비까지 하신 걸 저희가 어떻게 막겠어요.
뭐?
조금씩 짐을 빼셨더라고요. 옷도 사복으로 갈아입으시고 다른 방문객들 팀에 섞여서 나가시는 게 씨씨티비에 찍혔고요.
아이고, 여기 있었네 이게. 이거요. 탁자 위에 있던 거를 아니 나는 말로 전하면 되려니 했는데.
퇴원 처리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보호자가 오면 자유로 퇴원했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버님이 갖고 계신 지분도 이젠 유라한테 넘겨주실 건가요?
그래야지. 어, 이참에 주주총회도 준비해라. 이왕 할 거 한 번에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계획적이었어. 날 안심시키고 도망가려고. 최근에 저희 아버님, 그러니까 한운재 회장님 여기 온 적 있죠?
글쎄요. 기억이 안 나는 걸 보면 한참 되신 것 같은데.
그건 아닐 텐데요. 그 물렁한 양반이 혼자 뭘 결정할 리 없어요. 잘 생각해 보시죠.
그게 다른 사람이 회장님에 대해 물어보러 오신 적은 있습니다만.
누구죠, 그게?
태자그룹 이 회장님이 한 회장님과 손녀분 사이의 일을 궁금해하시길래 그 애를 왜 입양하게 됐는지 말씀드렸죠. 그런데 함께 오셨더군요. 그 손녀분도.
<laughs> 한운재, 한이주. 이것들이 날 갖고 놀아? 어디 있는 거야, 이 노인네!
어, 김 변호사. 그 내 집은 말이야. 이 슬슬 정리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자식 말고 손녀. 뭐, 뭐 그렇게 건너뛰어서 가는 게 뭐 정에서도 많이 감면된다 하던데. 지금? 아니, 니는 정의 기본도 모르나 변호사가 주식이 싸졌을 때 해야지. <laughs> 그래, 그래. 잘 좀 준비해놔라. 이. 그 그때가 올 기다.
근데 오빠는 회사 말이야.
응.
원래 서도국이 결혼하면 태자그룹에서 크게 투자할 거란 말이 있었다며. 뭐 진행되는 거 있어?
그게 전혀 없어. 빨리 결혼하라고 뻥을 치신 건지.
무슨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니야?
뭐가?
서도국 회장님한테 엄청 사랑받는 것 같던데. 혹시 뭐 태자그룹에 들어오게 하려는 거라던가.
너 오늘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한다?
오빠, 나 실은 너무 불안해.
왜? 뭐가?
한이주 엄청 기세등등해. 글쎄 아빠한테 내 갤러리까지 달라 그랬다니까? 보면 나 완전 망하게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아니 설마 그냥 욱해서 한 소리겠지?
욱하다니?
옛날에 너네 집에서 무시당하면서 산 건 사실이니까.
그게 왜 무시야. 각자 주제에 맞게 행동하자는 거였지.
어?
우리 엄마가 밥을 안 줬어? 학교를 안 보냈어? 자기 멋대로 피해의식에 쩔어서 나한테 이딴 식으로 구는 거 오빠는 이해한다고?
아니, 어... 내가, 이, 나 이주랑 얘기를 좀 해볼까?
오빠, 아직도 한이주 생각하지?
뭐?
아니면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걔 약점이라도 알아오지는 못할 망정. 실망이다. 진짜.
아니, 아니 저, 유, 유라야!
왜 또 기분이 안 좋아?
내가 기분 좋을 일은 또 뭐 있어.
어른들께 바로 허락받기 어려운 거 알잖아. 더 노력해야지.
알아. 나도 안다고. 근데 그 집 드나들 때마다 한이주 기세등등한 꼴을 볼 생각하니까 아, 내가 쪽팔려서 말도 안 했는데 그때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누구한테 가짜라고 하니. 감히.
한이주가 그런 말을 했다고?
어. 자기가 진짜라고 막 그랬다니까?
어서 오세요.
요양원 건으로 회장님과 아가씨가 함께 움직인다고 확신하게 된 듯합니다. 아가씨가 자신의 태생에 대해서도 아는 것 같다고 의심하고 있고요.
주의해야겠네. 이정혜의 과거에 대해 알아봐달라고 한 건 어떻게 됐어?
일단 아가씨에게 약을 먹였다는 이유로 쫓겨났던 이금영 씨의 위치를 추적 중입니다. 뭐 시간이 꽤 걸렸지만 곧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전부터 알아보고 있었던 거야? 이정혜의 약점이 될 일을. 왜?
그 얘기는 나중에 하죠.
할아버지는 새로운 곳은 괜찮으시대?
이전보다 밥이 맛없다고 투정 부리시는 걸 보면 괜찮으신 것 같네요.
그래. 신경 써줘.
네, 그럼.
참! 그림은 잘 받았지? 나 그거 어렵게 얻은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그런데 제가 그 그림 원한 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음, 갤러리에 있을 때면 항상 그 그림 보고 있었잖아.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제가 뭘 또 그렇게.
왜? 똑같이 한 건데?
좀 쉬시면서 일하세요, 대표님.
고마워요.
이야, 정말 죄 많은 남자라니까. 아니, 죄가 많은 정도가 아니네. 환경을 더럽히는 건 범죄지.
야, 너는 할 일이 없어?
잠깐 쉬러 온 거야. 여기가 편한 걸 어떡해.
그럴 거면 아예 여길 쓰는 건 어때?
뭐?
성건이 네가 대표를 하면 어떻겠냐고.
다시는 멋대로 들어오지 않겠습니다. 맹세합니다. 뭔데 선배? 혹시 여기 그만두고 그룹으로 들어가려는 거야? 결국?
결국이라니? 너 내가 언젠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선배 태자그룹 못 넣잖아, 은근히.
뭐? 내가?
태자건설이랑 협업하는 것도 사실 안 해도 되는데 하는 일이기도 하고.
안 해도 되는 일이라니. 우리한텐 매력적인 신규 사업이었어. 아파트 브랜드를 통째로 작업할 수 있는 게 흔한 일이야? 그리고
그리고 태자그룹 회장님께서 원하신 일이기도 하고 첫째, 둘째 손주가 협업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셨잖아. 아니야?